Truffles are special types of fungi가 뭐야?
화장이 따로 곰팡이를.
Fungi,
곰팡이.
Fungus의 복수형.
어? 곰팡이의 네, 복수형.
복수.
곰팡이류죠. 우리가 지금 버섯 먹, 곰팡이 먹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 버섯들이 무슨 버섯?
송로버섯.
송로버섯.
송로?
네.
송로라고 하나?
네.
어, 송로버섯은 특별한 곰팡이류의 종류죠?
네.
네.
어. That are used. 이게 뭐야?
음, 이건 관계대명사?
그렇죠?
네.
혹시 몰라서 대답 안 한 건가? 한, 여러, 여러분들은?
아니요.
네.
선행사 어딨죠?
Fungi.
그렇죠? 무슨 관계대명사?
목적격.
주격. <laughs> 얘가 주어고 동사였잖아요.
네.
그래서 주어 동사 사이에 얘가 들어간 거죠. 목적어가 앞으로 빠진 게 아니죠.
네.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생략 가능한가, 이 두 개?
네.
그래, 가능하죠. 분사로 받으면 되죠. 그런데 콤마 찍었잖아.
네.
그러면 얘 뒤에는 원래 누가 와야 돼? 어디 누가 와야 돼? 원래 누구였어?
Truffles.
응?
뭔가요?
아니, 어디서 사용이 되는 fungi야? 사용되는 어, 요거잖아요, 요거.
French French cooking.
원래 이거잖아요. Used in French cooking이죠.
네.
근데 중간에 지금 여기 얘가 삽입이 되면서 이게 부사가 삽입이 되면서 어, though rarely가 뭐야? Though rarely.
비록 드물지만.
음, 드물게, 그지? 드물게가 이제 중간에 딱 들어간 거예요. 원래는 뭐야? That are used in French cooking이죠. <clears throat> 전명구죠?
네.
French cooking이 뭐죠?
프랑스
프랑스 요리. 그죠? 프랑스 요리에서 <coughs> 사용이 되는, 그지? 근데 어떻게 사용돼? 좀 드물게, 좀 드물게. 라는 부사가 집어, 집어 넣어진 거예요. 자, 그리고 얘는 특별한 종류인데, 곰팡이류인데, 어떤 곰팡이류냐면, 이제 프랑스 요리에서 사용이 되는 곰팡이류예요. 다른 나라보다도 이제 프랑스 요리. 이해됐죠?
네.
네.
네. They grow underground, attached to the roots of trees. 그것들은, 이 그것들이 뭘 말하는 거예요?
네.
송로버섯.
송로버섯.
그렇죠. 버섯, 버라고 쓸게요.
어.
음. 이게 대명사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겠죠? 이렇게 진하니까.
네.
어, 이게 버죠, 버. 얘는 자라죠? grow가 자라다 자동사가 있고요. 타동사로는?
키우다.
키우다.
그렇지, 키우다. 이형식 자동사는?
점점 늘어나.
점점
그렇지, 점점 뭐 형용사하게 자라다. 이렇게 형용사 되어가다. 음, 그래, 단어 이게 좋다니까, 아니나? 이렇게 외워야 된다고요, 처음에.
그들은, 아니, 그것들은 언더그라운드가 뭐야?
지하.
지하에서, 부산에 지하에 있는 형용사도 된다 그랬죠?
네. 네.
지하에서 자란다죠? 곰팡이는 얘 좀 지하 그런 데서 자라는 거예요. attach가 뭐죠?
붙이다.
붙이다. 얘는 타동사야, 자동사야?
타동사.
타동사야. 목적어가 있어야 되겠죠?
네.
그러면 얘를 붙이다, 영어로. A를 붙이다.
Attach
B에다가 어, to가 있는 거죠.
to be.
그래서 attach A to B. 아인식? 집중하는 거야? 오늘 조용하다?
아니, 저한테 안 봤어요.
그래?
네.
그런데 보니까 왜 A가 없네? 어떻게 된 거지?
어,
생략.
아니죠. 이디가 붙었잖아.
어?
그럼 과거야? 갑자기?
수동? 아니.
그래, 수동을 생각해야 돼. 수동을 생각해야 돼.
음,
붙여진.
진.
붙여진이지. 여기. 나무들의 뿌리에. 그러면 목적어 여기 A가 있던 애가 앞으로 갔겠지.
네.
네.
그럼 A가 누구였을까요?
They.
데이.
They였죠. 얘랑 같은 애지.
네.
그러면 이게 원래 문장이에요. 이게 그냥 원래 문장이 있어요. 얘네들이 여기에서 자란다. 완벽한 문장입니다. 일형식. 붙은 상태로, 붙어서 이런 뜻이야 이게. 뭐가 생략됐을까요? 주어 동사가 생략됐겠죠.
네.
그리고 접속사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겠지만은 이제 일단 as나 뭐 while 이런 거 써볼게요. 주어가 they고요. 곰팡이 저기 버섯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현재형인가? 현재형이니까 are겠죠? 이렇게 하면 딱 뭔지 알아야지. 그것들은 땅에서 자란다. 그것들이 나무들 뿌리에 붙어져 있는 동안에, 채로 있는 동안에 땅에서 자라는, 붙어서 자라는 거죠.
음,
동시동작이고 이렇게 연속으로, 동시로. 그지?
네.
네.
붙은 상태로 그런 동안에 자라는 거예요.
네.
여러 가지로 접속사를 표현할 수 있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쓴 거예요.
네.
여기서 지우고 지우고 뭐야?
네. 분사구.
분사구문이에요. 지우고 being 쓰지만 수동태니까 지우고 요것만 남은 거죠.
네.
요게 이해가 돼야 되고요. 잘 적으십시오. 지금 적으라는 얘기는 무조건 베끼라는 얘기가 아니라 적으면서 정리를 해라. 여러분 머릿속으로 스스로.
지금까지 밝혀진 그 가장 좋은 시험이 있어요. 시험지가.
어,
그 뜻이요?
네. <laughs>
어,
서울뿐만이 아니라 전국에서 가장 좋다고 소문난 시험이 바로 백지 시험입니다. 백지를 딱 주죠? 응?
저거요.
우리 배운 거 여러분 머릿속에 정리해서 알아서 적어야 돼요.
네.
얼마나 나오냐 이거. 덜 나왔어. 연습하고 또 색깔펜 바꿔서 채워 넣어야 돼. 그리고 마지막에 깔끔하게 한 번 더 봐야 돼. 그럼 완벽하게 여러분께 됩니다. 완벽해져요. 아무리 영작시험, 찍기시험 봐도 그거 못 따라갑니다. 제가 왜 갑자기 이런 말 하죠?
볼 거라는 거.
아니, 적을 때 잘 이렇게 백지처럼 이렇게 잘 해보자고. 그 얘기지. 뭐 백지 시험을 여러분 봐야 됩니다! 뭐 이렇게 한 건 아니에요.
음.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어요.
네.
It takes them many years to grow. <clears throat> 무슨 뜻이죠?
그것.
어, 그것들은 자라는데 많은 년들이 걸린다?
그거죠? 얘는 뭐요?
버, 저거요.
동료버섯.
이, 이 용법?
아유.
가죠?
비인칭 주어입니다.
아,
아,
우리 날씨나 이런 걸 나타낼 때도 그것이라고 해석 안 하잖아요.
네.
엄청 안 해요.
어, 이거는 그냥 쓴 거야. 여기서 진짜 주어 같은 느낌은 이제 얘는 이제 them이죠, them. 목적어. 형식으로 굳이 따지면은 사형식 같이 보여요. 동사하다 목적어 나왔죠? 명사. 그 다음 많은 years가 many years가 또 명사가 나왔, 많은 그게 나왔죠?
네.
to 부정사 나왔죠. 그럼 이런 거 해석할 때는 그들이 또는 그것들이, 그것들이 버섯이죠?
네,
버라고 써야 돼. 그것들이 많은 자라는데 많은 해들을 해들이 걸린다요.
네.
네.
우리 시간 나타내 it takes five minutes. 뭐 오 분 걸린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것이 오 분 걸린다가 아니고 그냥 오 분 걸린다.
음.
시간도 it's 뭐 five o'clock 뭐 이렇게 다섯 시 다섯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 많은 해가 걸린다. 다, 다 자라는데 them을 빼면은 그냥 자라는데 뭐 많이 많은 해가 걸린다. 그냥 그렇게 해석하는 거죠. them이 있으니까 누가 자라는 거야? 얘네들이 자라는 거죠. Once old enough. Once가 부사면 무슨 뜻이죠? 응, 한 번. 접속사면 일단 주어가 동사 한, 하면, 일단 늙으면 충분히.
일단
어? 접속사인데 주어 어디 있어? 동사랑.
생략.
지금 형용사 부사잖아. 주어 동사 어디 갔어?
네. 접속사요.
접속사는 주어 동사 나와야지.
어, 저거, 저거, 분, 분사구.
과 비슷해요. <laughs> 그냥 생략했습니다.
음,
왜? 여기 있어서.
음,
자, 일단은 말이 돼서 생략한 거야. 일단 여기부터 볼게요. 그것들이 give off가 뭐야?
뭐, 풍기다.
풍기다.
그,
밖, 이 off가 뭐야? 떨어져 나가는 거죠. 아웃은 밖으로 가는 거. off는 떨어져 나가는 거죠. 떨어져서 주는 거니까 이렇게 분출, 풍기다. 나쁜 냄새를. 이상한 냄새. 돼지들의 그것과 similar to, 뭐뭐와 유사한, 뭐뭐와 비슷한이라는 뜻이죠.
네,
뭐뭐와 유사한 수식하죠. 수치 수식?
음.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죠.
네,
냄새. 왜 뒤에서 수식하죠? 앞에서 수식하면 안 돼요? Similar bad smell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유사한 나쁜 냄새 이렇게?
그거, 저걸 thing으로 끝나면 뒤에서 하는데 저걸 왜요?
그렇죠. 그걸 물어본 거죠. 왜 그럴까?
강조?
왜냐하면 similar이 딸린 식구가 어디 있어요?
To.
To 뒤에 있는 애들이 to가 있잖아, 이게.
네,
그 뒤에 애들이 따라와야 되잖아. 그럼 여기랑 이어지는데 얘만 따로 대신 때리고 일로 가면 안 돼요.
네,
아,
같이 가야 돼. 이 뒤에서 꾸며주는 거예요.
음,
마치 관계대명사가 생략한 것처럼.
음,
관계대명사 굳이 쓰면은 뭐 that하고 뭐 be동사 써 쓰면 되겠죠. is 이렇게. 관계대명사 쓸 수 있죠. 우리 분사 뒤에서 수식하고 이렇게 ing나 ed 같은 원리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해도 알아들어요?
네.
네. 그것들이 돼지의 그거, 이게 그거가 뭐죠?
M,
냄새죠? 얘랑 그거잖아. 그지? 냄새를 풍기는데 돼지의 돼지의 냄새와 비, 유사한, 이게 냄새네. 돼지의 냄새와 유사한 이상한 냄새를 풍긴다. 일단 충분히 자라면, 일단 충분히 늙으면, 그지? 그러면 여기 인, 여기 뭐가 생략됐어요?
어, they,
K,
They
they,
T, V, V, E,
생략할 수 있는 거는 주어 be동사예요. 생략할 수 있는 건.
A, R, R,
they are,
알죠? They are old enough예요. 그래서 생략할 수 있는 거는 be동사예요. 알죠? 이것도 다 형제야. 접속사 뒤에 생략된 거랑 관계대명사도 그렇고 분사도 그렇고 이 생략하잖아요. be동사랑.
네,
말이 되니까 생략하는 거예요. 어색하지가 않아서.
용어는 여기 몸에 익어져야 돼요. 많이 봐서. Despite this, despite가 뭐죠?
뭐뭐임에도 불.
어, 불구하고죠?
네.
Although는?
어,
뭐뭐임에도
어, though는?
불구하고.
그죠? Although와 despite 차이?
뒤에 나오는
뒤에 나오는 게 달라요. 그치? 뭐가 달라?
Despite는 뒤에 명사 나오고
명사.
그렇지.
although는 주어 동사.
그렇죠. 그래서 despite는 전치사고요.
아,
한마디로 although나 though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이것, 이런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런 것이 뭐죠?
냄새 나쁜 냄새.
이상한 냄새.
네, 냄새 나는 거죠. 이거 냄새. 이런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있죠. 어디에 있어요?
음, 네, 네,
사이에 있죠. Among이죠. Among이 전치사죠. 전명구 쭉 나온 거죠. 전명구.
네.
딱 여기까지 부사구예요. 부사.
음.
일형식이네. 전명구죠? 부사죠, 부사.
음,
지금 주어 동사 끝. 오케이?
네.
네.
그것들은 most가 최상급이네요. 가장 가치가 있는 value에다가 d 붙었죠?
같이
어몽
가치가 있는 ingredients,
재료들.
재료들.
재료들 사이에 있다죠. 우리 사이에 between하고 among의 차이.
두 명과 모르는.
Among은 여러 명들 사이에 있는 거, between은 두 명 사이.
어, 그쵸. 두 명 사이에 있으면 between이고 둘러싸여 있으면 among이죠.
네.
네, 네.
그래서 among us, 우리들 사이에. <laughs> 어, 알았던 얼굴이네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얘, 얘네들에 의해서 가치가 있게 평가되는 거죠.
네.
이 주방장들에 의해서. 어디에 있는 주방장이죠?
전 세계.
전 세계.
어, 요거는 all over the world. 이건 전 세계 이런 뜻이에요. 전 세계에 있는 얘네들에 의해서 가장 가치가 있다. 이건 뭐죠? <clears throat>
네?
버섯.
버섯이죠?
네.
이런 거 물어본다니까, 그쵸? 문제에서. This is because uh, they are packed with flavors and nutritional value. 왜냐하면 얘네들이
풍미.
맛, 이거 flavor이 뭐야?
풍미들. 풍미.
어, 풍미, 풍미가 냄새와 맛, 그지?
네,
과 영양소가 있는 가치, 영양가 가치죠?
갓
네.
르, 로, 로
뿌려져 있는.
꾸려져 있는.
꾸려져 있다. 팩, 패키지가 되어 있죠.
네.
그래서 be, 이게 수동태 형태죠.
네.
Be packed with, 뭐뭐로 이렇게 꾸려져 있기 때문이다. 이거, 이러한 것이, 이 this가 뭔데?
버섯.
예?
아, 저거 they가 버섯이고
얘가 버섯이고요. They가. This는 뭐야?
This는 이, 어, 같이
가치 있는 거죠. 이거, 이거. 요 이유를 나타내는 거죠. 왜 가치가 있냐? 앞에 있는 그거를 받아서 이러한 것이 가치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이렇게 꾸려져 있기 때문이죠. 버섯이. And 그리고 since가 무슨 뜻이죠?
뭐뭐부터 때문에.
그렇죠. 뭐뭐부터 쭉 할 때는 뭐와 같이 나와요? 문장이? 어떤 문장이에요?
동사.
근데 그 현, 어, 어?
현재
현재
어,
진행, 현재 완료.
완료.
어, 현재 완료 나올 때 since가 나오죠. 뭐뭐부터 쭉 할 때. 현재 완료 몇 가지 용법이 있어요?
네 가지.
네 개.
결과, 경험, 계속,
결과, 경험, 계속, 완료.
계속 완료.
그럼 since가 나면 무슨 용법이죠?
계속.
계속이죠. 어, 이런 거 탁탁 나오는 거죠.
음,
또 다른 뜻 뭐 있어요?
때문에.
때문에죠. because랑 차이?
어,
결과.
그렇죠. 결과 중점이죠, since는. because는 원인 중점이에요. 반대 중, 반대죠. 그래서 음, 여기서는 since가 나왔고요. They are quite hard to get. 요건 때문에죠. 현재 완료 안 나오죠. They, 그들, 그것들은 굉장히 비싸다. 버섯이고요. 왜 비싸냐? 그 버섯들이, 요것도 버섯이죠. 그것들이 꽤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힘들기.
그래서 그들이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요게 이제 그 어려운 말, 우리 예전에 했나? 그 가주어 이거 나오는 거?
네.
네, 했어요.
어, 그때 난이 형용사 배웠어요?
들어, 들어봐.
이야기 했었던 것 같은데.
들어보긴 했죠?
네.
어, 이게 그런 형태고요. 이게 원래, 원래 모습이 이겁니다. It is quite hard to get them. 이게 가주어 형태예요. It is quite hard to get them. 이게 가주어. 근데 원래 진주어 어디 있어요?
세 개.
네, to get them. 그럼 이게 또 원래 문장은 아니잖아. To get them is quite hard죠. 원래가.
네.
To get them. 그것들을 얻는 것은, 구하는 것은 is quite hard. 꽤 힘들다. 어렵다. 어렵다. 이거죠? Difficult, hard. 그지? 그런데 주어가 to부정사가 너무 길으니까 뒤로 빼고 가주어 써서 it is quite hard 진주어. 이렇게 되는 건데 이 hard가 난이 형용사. 쉽고 어렵고. 난이도를 따져요.
난이도.
그래서 난이 형용사.
아,
어려운 게 두 개가 있죠. hard랑
Easy.
Easy.
아니, 어려운 게 두 개가 있다.
아,
어, difficult. 쉬운 거는 하나밖에 없어. 하나 있죠.
Easy.
Easy. 요 세 개가 난이 형용사야. 뭐 이런 거 나올 때는 특이한 점이 뭐냐? 이 them을요, 목적어를 요 가주어 있는 자리 있죠. 요로 옮깁니다. 얘는 빼고. 그럼 they가 돼요. 주어니까. 그럼 복수니까 is가 아니고 are로 바뀌겠죠. 요런 형태야, 이게 문장이. 그냥 해석하면 안 되고 요렇게 바뀌어서 이런 거다를 이제 이해하셔야 됩니다. 중학교 문제에 들어가죠.
네.
그래서 they are quite hard to ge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잘 정리하세요. 정리를 잘 못했으면 내일 알아서 돌려보기. <laughs> 어, 그러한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싶죠. 하지만 뭐 힘들죠. 예. Their prices range from three hundred dollars to two thousand dollars per pound죠. Their, 그것들의 가격들은 range가 뭐죠?
범위.
범위 또는 범위가 뭐뭐에 이르다.
범위가 뭐뭐에 이르다.
얘로부터 얘까지 from A to B, A부터 B까지 삼백 달러에서 이천 달러 per pound. per이 뭐죠?
당.
음, 뭐뭐당. 일 인당 영어로.
Per person.
어. 일 분당, 아니, 분당.
Per
어, 이렇게 한 거죠. 파운드당.
Per pound.
파운드당, 한 파운드당이죠. 이렇게 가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천차만별로 범위가 이르, 이르죠. 가격이. 얘가 얼마나 묵혀, 묵혔는지 뭐 어떤 건지 이제 보는 거죠. 자, 그래서 based on the passage, based on이 뭐죠?
근거는
어, 그 문장에 근거해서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의 어느 부분이 진짠가? 자, 송이, 아니, 송이가 아니고 무슨 버섯이랬지? 나 또 까먹었네.
송로, 송로.
아, 송로?
네.
송로버섯은 사실 특별한 곤충들의 타입이죠?
아니요.
아니죠? 그럼 이거 답이 아니죠. 송로버섯은 그 나무 가지들 위에 그, 그 땅 위에, 땅 위에 있는, 그러니까 땅 표면에 이게 노, above가 붙어 있으면 안 되죠.
네.
땅의 위에 이렇게 떠서 떠, 떠 있는 이 가지에 가지에서 자라죠?
네.
아니요.
아니죠. 땅 밑이죠. 그럼 얘도 아니고. 이거 뭐라 무슨 뜻이야 얘는?
송이버섯은 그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기분 나쁜 악취를 풍긴다.
악취를.
맞아요?
네.
맞죠? 어, 다른 말로 표현한 거죠 지금. A foul smell, foul. 파울 이런 뜻이지만 무슨 뜻이 있어요?
반칙.
어, 아니 그거, 그거 말고.
안.
반칙을 범하다.
반칙을 범하는, 막 역겨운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런 냄새. 언제? 얘네들이 성인이 될 때. 이거 성인이 되다라는 뜻도 있고 또 어, 성인 어른스러운 이란 형용사도 있죠.
성인스러운.
얘네들은 꽤 맛대가리가 없다. 어, 하지만 영양가는 높다. 맞아요?
맛대가리도 있어요.
맛대가리 있어요? 여기 맛대가리 얘기 나왔어요?
아니요.
안 나오죠.
안 나왔으니까 뭐. 또 얘네들은 어디에서나 잘 팔려요. 싼 가격으로.
아니에요.
아니죠.
비싼 가격.
비싼 가격이죠. 이거 맛대가리 얘기 없죠?
네.
없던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밑줄 친 underline의 이 that이 refer to가 뭐야?
네.
언급하다.
네, 언급하는. 자, what does the underline that? 밑줄 쳐진 that이 그 passage 안에 있는 뭘 언급하죠?
버섯.
버섯,
성모.
That이 어디 있어요? 아닌데? 여기 써 있잖아.
Salt.
냄새잖아.
아, 뭐야.
아.
냄새죠, 냄새. 그러니까 a bad smell 이거죠? 냄새. 음. 특별한 종류고요. 어, 드물게 프랑스 요리에서 사용 어떤 게 맞아요?
버리드.
이거요?
아니요.
아니요.
이건 사용했던이죠?
네.
사용했던. 이건 사용되는.
네.
이게 답이죠? 이게 뭘 사용했는지 없죠? 수동태 형태입니다. 일단 그것 일단 그것들이 그것이 아니면 생략 어떤 게 맞아요?
Their이랑 X.
Their하고 생략.
그렇죠. 두 개와 여기 하나가 가능하고요. 얘는 복수 때문에 is is 하면 안 되죠?
네.
Despite although 어떤 게 맞아요?
Despite.
Despite.
그렇죠. 왜?
뒤에 명사 나와.
주어 동사가
음, 전치사니까. 명사만 해야 되니까. Packing, packed.
백.
왜 packed죠? 뭐뭐로 이게 수동이 얘가 수동적으로 패키지가 되니까.
네.
ing 쓰면은 그것들이 팩 그러니까 짐을 싸고 있는 짐을 싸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건 짐이 쌓여지기 때문에. 이거는 it's their.
Their.
돼요.
Their죠? 어떻게 알아요?
앞에가.
어, 얘네들을 물어 얘기하는 거니까. 질문이 있어요? 됐죠?
네.
뭔 뜻인지는 알아요, 근데?
네.
네.
네. 근데 좀 형식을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어, 형식 어디 있지?
형식 저거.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거는 N, M, M,
M
전명구,
M, S, P,
주어, 동사. 제가 수업 시간에도 이거 말했죠. 전명구 나왔죠, 여기. 전명구 나왔고, 전명구 나왔고, 여기 부사 나왔고. 그러니까 당연히 일형식이죠.
I,
N S P
그냥 이렇게 쫙 끄면 되죠. 일형식. 그 다음에 형식 요거 하나밖에 없죠?
네.
어, 얘네들은 특별한 종류죠. 이 버섯들이.
네.
프랑스, 드물게 프랑스 요리에서 사용이 되는 곰팡이들의, 일종의 곰팡이들의 특별한 종류죠. 얘네들은, 음, 나무들의 그 뿌리에 딱 붙어, 붙어서 땅 밑에서 자랍니다. 그리고 그것들은요, 자라게, 자라는데 많은 해들이 걸려요. 한 번에 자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충분히 나이가 들면 얘네들은요, 악취를 풍깁니다. 돼지의 그 냄새와 비슷한 거. 그래서 이런 냄새 풍기는 이러한 것들임에도 불구하고, 어, 얘네들은 아주 가치 있는 재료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있는 그 요리사, 주방장들에 의해서, 셰프들에 의해서 가장 얘 것으로 사이에 있다니까 그런 것으로 판, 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이 왜 그러냐? 어, 버섯들이 풍미, 맛과 풍미 이런 것들과 영양가의 가치들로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것들이 꽤 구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그 결과로, 원인보다는 결과, 구하기 어려운 결과 때문에 그것들이 꽤 비싸죠. 그래서 because보다는 since가 어울리는 거예요.
네.
음. 물론 because 써도 상관이 없는데. 그들의 가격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운드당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범위에 이르죠.